사랑의 하나님, 깨어 일어남이 감사합니다. 새로운 하루가 감사합니다. 오늘의 건강이 감사합니다. 오늘의 믿음이 감사합니다. 두려움도 아쉬움도 없게 하소서. 하나님 함께 하시고 이끄셔서, 하나님 힘을 주시고 살피셔서, 하나님 은혜 주시고 지키셔서 잘 감당하고 잘 살아내게 하소서. 하나님의 사랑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도움을 믿습니다. 연일 계속되는 무더위에도, 다시 늘어나는 코로나에도, 어렵고 고단한 상황에서도, 힘겹고 연약한 형편에서도 무사하게 하소서. 안전하게 하소서. 안심하게 하소서. 주신 복이 있게 하소서. 나눌 복이 있게 하소서. 같이 힘을 내게 하소서. 서로 힘이 되게 하소서. 이 땅을 고치시고 바로 잡으소서.
사람들이 삶을 포기합니다. 다름이 존중받지 못합니다. 약함이 배려받지 못합니다. 느리다고 무시를 당합니다. 혐오와 증오가 늘어납니다. 외모로 인생을 판단합니다. 돈이 하나님을 대신합니다. 행복한 줄 모르고 행복할 줄 모릅니다. 감사한 줄 모르고 감사할 줄 모릅니다. 사랑받는 줄 모르고 사랑할 줄 모릅니다. 저희와 이 땅을 구원하소서. 하나님과 함께 다시 살아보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